이천십일 다음 챌린저스 리그 시즌 십 라운드 경기, 인터리그 삼 라운드 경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전주 이엠과 춘천시민구단의 경기 이다솔 위원과 함께 살펴드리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이엠과 춘천 중위권 싸움이긴 합니다만 춘천은 약간 중위권 중에서도 상위에 속해 있는 팀, 그리고 이엠은 약간 하위에 있는 팀이죠.
에, 올 시즌 이 빅포로 지목되는 팀을 추격할 수 있는 에, 전반기 돌풍의 핵이고 어, 추, 항상 중위권에 머물렀던 이 전주 이엠과의 경기입니다.
아, 오늘 경기 글쎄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뭐 일단은 에, 상반된 두 팀이니까요. 어, 그리고 워낙 또 부상자들도 많은 팀들이고 일단은 경기를 좀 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음흠. 네. 어, 부상자가 많기 때문에 양팀 감독들 걱정이 좀 많습니다. 인터뷰 장면 나눠, 인터뷰 나눠봤는데 어떤 장면으로 나왔는지 화면을 함께 만나보시죠.
내, 내 안구배가
경기 앞서 전주 이엠 정진혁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네, 뭐 유리그하고 체- 뭐 챌린저스 리그 하면서 뭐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 감기가 유행인데 감독님 건강엔 이상이 없으신지 궁금하네요.
뭐 워낙 바쁘니까 뭐 그런 감기도 안 오는 것 같아요.
어. 아하.
<laughs>
자, 전주 이엠 최근 분위기를 얘기하고 하면서 어, 얘기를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 좋지 못한 건 좀 사실입니다.
네, 뭐 이 연승 달리다가 아산 경기를 시작으로 해서 지금 삼 연패를 가고 있는데 선수들 상당히 분위기가 많이 다운돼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음.
근데 뭐 에, 오늘 춘천 대비해서 이번 주 지금 훈련을 포메이션에 약간의 지금 변화를 가져가지고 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 많은 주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흠.
정진혁 감독님 스타일 하면은 역시 패스, 짧은 패스에 의한 계속해서 몰아붙이는 공격 축구잖아요. 오늘도 변함없으시죠?
뭐 그렇죠. 뭐 우리 선수들의 그런 그, 어, 기량을 믿기 때문에 뭐 오늘도 뭐 그라운드가 또 촉촉이 젖어 있으니까 음, 다른 때보다도 더 많, 어, 좋은 그 그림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아, 감독님 분명히 구상하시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사전 인터뷰 날씨도 좀 춥고 하니까 오늘 여기서 그만 마치죠. 구상하신 대로 좋은 경기 펼쳐 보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주이엠 정진혁 감독 만나봤습니다. 춘천시민구단 함철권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잘 지내셨습니까?
네네, 잘 지냈습니다.
요즘 감기가 좀 유행이라는데 감독님 건강에는 괜찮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예, 괜찮습니다. 네.
어, 먼저 최근 춘천 분위기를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분위기 반전 지난 경기 분명히 또 성공을 했고요. 오늘 또 준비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분위기 어떻고 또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말씀 좀 전해주시죠.
예, 영광이랑 진 후부터 팀이 좀 한 두 경기 정도 좀 많이 다운이 됐습니다. 근데 그 저희가 또 게임을 갖다가 지금 하나하나 지금 이기면서 다시 또 분위기를 업 시키고 있습니다. 네.
어, 선수들 분위기도 많이 좋을 것 같고 작년이랑 완전 좀 다른 팀이 됐잖아요. 뭐 그것, 그, 그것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에, 뭐 꿀벌 대소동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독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작년에 일단 창단을 함으로써 훈련 양이라든지 그런 조직 훈련이라든지 너무 짧은 시간 안에 게임을 함으로써 그런 게 좀 부족했는데요. 올해 창단 이 년차 되면서 어, 선수들 간의 그 호흡도 좀 맞고 훈련 양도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조직력이 살아나면서 아마 좋은 결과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음흠. 앞으로 계속해서 꿀벌들의 대소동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예, 후반기에는 아마 더 좋은 그런 경기로 아마 팬들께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독님 생각하신 대로 오늘 경기도 잘 치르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춘천시민구단 함철권 감독 만나봤습니다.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Old lies they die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undone. I'm in love with my lust, burning angel wings to dust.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I'm going down so frail and cruel. Drunk and disguise changes all the rules. Old love they die hard. Old lies they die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자, 오늘 승장입니다. 춘천시민구단 함철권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가까이 모시겠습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드셨죠?
예, 공격수 한 네 명 정도가 지금 빠져나가 있는 상태에서 포지션을 또 안 본 선수들이 뛰어가지고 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참 선수 하나하나 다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오늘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아, 전반전 좀 비교, 비교적 이른 시간에 선수 교체가 있었고, 뭐 그거는 감독님이 좀 전에 얘기하셨던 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후반전 얘기하지 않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사실 주도권에서는 완전히 좀 밀리는 경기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저희가 어, 후반전에 수비 쪽으로 갔다가 역습으로 나갈 그런 계획이 있었어요.
음흠.
그, 그런 계획이 좀 잘 맞은 것 같고요. 어, 아마 바깥에서 보시는 분은 저희가 주도권 없이 계속해서 몰리는 걸로 보고 있지만 저희는 카운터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음흠.
그런 점이 좀 맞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첫 번째 골이 어, 완전히 오늘 승부를 좀 가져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사실은 세트피스 상황에서 나온 상황이거든요. 그것도 물론 역습 과정 상황이, 상황이었고요.
네.
평소에 세트플레이 연습 선수라고 좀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그 저희 그 정선우 선수가 플레잉 코치지만은 킥력이 되게 좋아요.
음, 예.
그래서 프리킥 상황에서 항상 좀 연습들을 많이 하는
음, 음, 그렇군요.
게 있습니다. 네네.
어, 그래서 오늘 승리를 가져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다음 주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다음 주 저희랑 저와 또 한 번 더 뵈야 될 텐데 아산과의 홈 경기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
어, 아산 홈경기는 부상 선수들이 몇 명이 돌아옵니다.
음흠.
그래서 아마 좀 더 더 나은 경기, 재밌는 경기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골도 기대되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함철 감독님 외시, 어, 모시고 어, 얼마만큼 또 재밌는 경기 할지 다음 주에 또 한번 얘기를 어, 이어가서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도 또 승리 거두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골의 주인공입니다. 직접 모셔놓고 어떤 선수인지 한번 여쭤보죠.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자기소개. 마이크는 저 주셔도 돼요.
네. 아, 전 춘천 에프씨 미드필더를 맡고 있는 박강성 선수입니다.
너무 멀죠? 가까이 좀 붙을게요. 예. 함철 감독님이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이라 그래서 본인을 딱 두 번째 골 넣을 때 기분 어땠습니까?
네. 그냥 이제 이겼다 싶었, 싶었죠.
내가 끝냈다 뭐 이런 기분인가요?
아니, 그냥 기회가 하나 왔는데 음. 최대한 집중을 해서 넣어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그 밀어넣는 게 들어간 것 같아요.
사실 뒤에서 볼 때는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갔거든요. 예, 오른발 감각이 좀 이렇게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저는 축구를 잘 못해갖고 네. 잘 하지도 못하고요. 예. 골 넣을 때 기분이 어떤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골을 그냥 아무것도 생각이 안 드는데요.
오.
그냥, 그냥 기분이 좋고 그냥 달려가는 대로 달려가.
음흠. 자, 오늘 사실 좀 쉬운 경기는 아니었잖아요. 어, 밖에서 볼 때는 약간 좀 밀리는 경기지 않았나, 후반전 특히 좀 그런 생각인데 선수들 그때 후반전 분위기 어땠어요?
그냥 최대한 지킬 대로 지켰다가 언젠가 기회가 하나 나올 거라고 믿고 그냥 그때 찬스 살리자고 했던 게 딱 맞는 것 같았어요.
그렇군요. 아, 저희가 괜한 걱정을 저하고 이다솔 위원하고 밖에서 좀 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 경기, 다음 주 또 뵙는 거 아시죠? 예, 저희 방송 경기 또, 또 있습니다. 다음 주 아산과의 경기 어떻게 준비할 것일 것인지 얘기를 하고 오늘 인터뷰를 마쳐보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승리를 꼭 거둬서 삼 연승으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연속골 도전은 꼭 할 거, 하겠습니다.
아, 포천 이천 잡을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춘천의 행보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골 축하드리고 승리도 축하드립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승리팀 인터뷰 함철곤 감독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오늘 경기 에, 이엠으로서는 분명히 아쉬움이 남고 춘천으로서는 안, 좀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지, 있지 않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경기력이 반드시 결과와 비례하지 않는다는 것을 에, 이 오늘, 오늘 경기가 보여줬는데, 일단은 전주이엠은 경기 잘 해놓고도 마지막 또 점을 찍지 못하면서 사 연패 수렁에 빠졌고, 춘천은 다시 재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렇죠. 네. 춘천의 앞으로 행보가 더욱더 좀 기대가 되는 이유는 역시 같은 조에 속해 있는 포천과 이천 잡느냐 못 잡느냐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이거든요.
이천도 지난 경기에서 부활한 모습을 저희가 봤죠.
네.
포천이 워낙 에, 잘하고 있는 팀이고, 춘천이 따라 붙는다면은 비조 싸움은 정말 이 안개 속으로 빠질 수도 있겠습니다.
아, 대한축구협회 홈페이지에서 인터리그 성적표를 여러분 보실 수 있는데 B조에 속해 있는 팀들이 대부분 A조에 속해 있는 팀들보다 조금 상위에 있다는 것은 역시 B조의 앞으로 순위 싸움은 점점 더 치열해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입니다. 아, 다음 주 춘천과 아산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에, 물론 경기 전부터 이런 얘기하면은 좀, 에, 그럴 수도 있지만 춘천이 사실 객관적 전력이 크게 앞서는 팀이거든요.
네. 음흠.
게다가 홈 경기장이고 함철 감독의 말을 빌리면 부상 선수들도 들어, 돌아온다고 하니까, 아, 아산으로서는 준비 잘 하지 못하면은 정말 대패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음흠.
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는 뚜껑을 열어보면 알겠죠. 다음 주 U리그, 아, 그리고 챌린저스 리그 모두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이다솔 위원의 헛발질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다솔 위원의 헛발질 오늘 그 열 번째 시간입니다. 아, 두 번째 시간 만에 뵙는 거라서 여러분께 조금 더 알찬 내용을 전해드려야 될 텐데요. 이다솔 위원, 오늘 어떤 얘기 해주실런지요?
에, 경고와 퇴장에 관한 얘기를 좀 할 것 같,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카메라 들이대셔도 <laughs> 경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음흠. 그렇습니다. 아, 레드카드, 옐로카드 좀 보여주시죠. 어떤 건지.
에, 이, 이런 카드는, 에, 개인이 이제 심판들도 본인이 사, 본인들이 사야 되는 거거든요.
음흠.
에, 이 경고와 퇴장, 이, 어떻게 보면 축구 경기에서 좀 굉장히 예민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오늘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전주 이엠과 아, 춘천시민구단의 경기에서도 옐로카드가 네 장이나 나왔습니다. 아, 어떤 경우에 나오는지 이다솔 위원께 얘기를 한번 들어보죠. 옐로카드 어떤 경우에 나옵니까?
자, 규칙서에, 에, 명시되어 있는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반스포츠적 행위, 에, 말 또는 행동으로 항의, 그리고 경기 규칙의 지속적인 위반, 플레이 재개를 지연, 아, 플레이가 프리킥, 코너킥 또는 스로인으로 재개될 때 규정된 거리를 지키지 않을 때, 그리고 주심의 허락 없이 경기장으로 입장 또는 재입장했을 때, 마지막으로 주식의 허-, 주심의 허락 없이 의도적으로 경기장을 떠난 경우, 에, 경고를 받겠습니다.
음흠. 아, 경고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군요. 가장 흔한 게 이제 반스포츠적, 반스포츠적인 행위가 뭐 되지 않을까 뭐 싶은데요. 반스포츠적인 행위 뭐 어떤 게 있나요?
아, 이 반스포츠적인 행위를 일부 이제, 아, 사람들이 비신사적인 행위라고 해서, 사실 비신사적인 행위라는 것은 축구에는 없는 얘기거든요.
음흠.
아, 반스포츠적인 행위라고 하는데 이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렇군요.
아, 뭐, 먼저 몇 가지를 좀 말씀드리자면, 직접 프리킥을 초래하는 일곱 가지 중 아, 한 가지를 무모한 태도로 범한다면, 이게 무모한 태도라는 것도, 아, 해석이 좀 필요한 부분인데 일단, 아, 다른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요.
음흠.
가능성 있는 공격을 방해하기 또는 무산시키기 위해 전술적인 목적으로 반칙을 한 경우, 이 경우 굉장히 많죠.
음흠. 그렇죠.
오늘도 이제 후반전에, 에, 경고가 나왔을 때 이 역습 상황에서 전술적인 목적으로, 어, 역습을 끊기 위해서 파울하는 경우 이제 경고가 나갔었고, 상대 선수를 볼에서 멀리 떼어놓기 또는 상대 선수가 볼을 획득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한 전술적인 목적으로 상대 선수를 붙잡는다면, 아, 이 경우도 축구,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심판이 어느 주머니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음흠. 뭐 이런 거죠? 어이, 예.
경고를 꺼내서 제시하고, 아, 기록을 하게 됩니다.
무시무시합니다.
그리고 볼의 소유를 획득하는 또는 공격을 발전시키는 상대 선수를 방해하기 위해서 핸드볼을 사, 사용했다면, 그러니까 핸드볼 반칙을 범했다면 이렇게가 되겠죠.
음흠.
예.
물론 자신의 페널티 area에 있는 골키퍼는 제외를 좀 해줘야겠고요.
음.
득점을 시도하기 위해 핸드볼을 했다면, 아, 이거는 그렇죠.
마라도나군요.
이거는 시도의 여-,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시도를 한 자체로, 물론 걸리지 않는다면야 뭐 어쩔 수 없겠지만 <laughs> 에, 이것도 경고의 사유가 되겠고요.
아, 무조건이군요. 어허. 음.
득점, 에, 부상을 가장하거나 또는 반칙을 당했다고 주심을 속이기 위한 시도를 한다면 이거는 시뮬레이션 액션이 후자가 되겠고, 에, 우리가 아시안컵 이란과의 경기에서 이란 선수가 아픈 척했다가 걸려가지고 경고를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에, 그 경우도 좀 포함이 되겠고, 플레이 동안 주심의 허락이 없이 골키퍼의 위치를 바꾼다면, 이게 어떤 팬들께서 어, 질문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답변을 해드렸었는데, 주심의 허락을 받고 위치를 바꿔야 되겠고, 에, 경기에 대해 존경심을 나타내지 않는 불경한 태도로 행동을 한다면, 이거는 조금 이, 어, 광범위한 태도로, 에, 해석이 될 수가 있겠는데, 에,
그렇죠. 얼마 전에 해드렸습니다. 아, 루니 선수가 얼마 전에 박수 친 경우 이런 경우가 되겠군요.
그렇죠. 이 심판을 조롱하는 행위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너무 많습니다. 다 해드리고 싶은데 아직 절반도 못 해드렸어요. 정말 많은데, 아, 지금 얘기해드린 이런 경우가 아마 경기 중에 가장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경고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경고가 쌓이면 퇴장이 되는데요. 레드카드가 사실은 옐로카드보다 더 무섭잖아요. 옐로카드 말고 이제 옐로카드 해드렸으니까 레드카드 나오는 경우 한번 살펴보죠.
아, 이것도 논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빨간 카드인데, 예, 심한 반칙 플레이를 한 경우, 이, 자, 그리고 난폭, 난폭한 행위를 한 경우인데, 이 두 가지를 좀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심한 반칙 플레이는 볼에 도전을 했는데 반칙을 좀 심하게 했을 때, 그리고 난폭한 행위는 볼에 도전하지 않고 난폭한 행동을 했을 때, 뭐 상대편 선수를 때리거나, 그렇죠.
음. 아하. 음. 그냥, 그냥 이런 거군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 카드가 나가고요.
음. 음.
상대 선수 또는 그 밖의 사람들에게 침을 뱉은 경우, 아, 이 경우도 이, 어, 이탈리아 어떤 선수가 굉장히 유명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리고 의도적으로, 의도적인 핸드볼로 상대팀의 득점 또는 명백한 득점 기회를 저지할 경우, 이거는 그렇죠.
아하. 음. 음. 수아레스 선수죠?
그 선수는, 아, 물론 규칙을 위반했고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좋은 예는 아닙니다만은 결국 규칙을 이용해서 본인들의 팀을 결국 월드컵 사 강까지 이끌었어요.
음. 음.
그리고 프리킥 또는 페널티킥으로 처벌할 수 있는 반칙으로 골을 향해 이동하고 있는 선수, 상대 선수의 명백한 득점 기회를 저지한 경우, 이 경우도 아, 상대 선수가 뒤에 있었느냐, 아, 아니면 이 완벽한 득점 찬스였느냐를 고려해서 주심이 경고 또는 퇴장을 시키게 되는데, 아, 이 퇴장당하는 경우고요.
음. 음.
공격적, 모욕적 또는 욕설적인 언어를 사용 그리고 또는 행동을 한 경우, 이거는, 에, 어린 선수들부터 좀 교육을 시-, 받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 상대 선수든 심판이든, 아, 관중이든 욕을 하게 되면 이것도 퇴장 사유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선수들이 좀 알아야 됐어요.
네. 음.
한 경기에서 마지막으로 두 번째 경고를 받았을 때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게 됩니다.
아, 숨차게 달려왔습니다. 아, 옐로 카드와 레드 카드가 나오는 경우 정말 많은데, 음, 이런 경우를 여러분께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유, 열 번째 시간까지 이렇게 숨차게 달려온 이유가 있죠.
에, 축구는 어떤 하는 것도 좋고 보는 것도 좋고 다 좋습니다만은 알고 봐야 아는 만큼 보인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렇죠.
아, 축구를 좀 알고 보시고 알고 하시면은 조금 더 재밌고 즐거운 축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다솔 위원의 헛발질 열 편만 살펴봐도 축구 아마 구십팔 퍼센트까지는 이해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정말 많은 정보 알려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열한 번째 시간 또 알차게 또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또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헛발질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다솔 위원 계속해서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